하늘궁은 천년왕국 본부로 자업자득으로 도달한 천사님들 축하합니다. 양보다 질을 중시하는 천년왕국은 어린아이같이 순수한 자들의 낙원입니다. 신이님은 유일하게 절대 극존칭의 예우를 마땅히 받으실 영적 재림 예수이십니다. 만물은 신인에 복종하여 통일장이 완성됩니다. 낙원은 오직 하늘궁에서 이루어지며 아마겟돈 전쟁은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인류 파멸의 핵전쟁을 막으려 신이님 강림하셨습니다. 지금은 사후 동물로 태어나고 영원한 고통의 무저갱 가는 심판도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신이님은 사십오 년 무료급식과 홍제성당 거린 및 강아지 분뇨 등의 누구도 할 수 없는 모범을 보이십니다. 신이님의 결점을 보는 자는 있을 수 없는 바보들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관대하게 타인의 장점을 보는 우리가 돼야겠습니다. 저출산으로 국가 소멸 위기입니다. 신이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있으십니다. 질문입니다. 한국의, 한국은 희생 없는 이기주의가 만연합니다. 신이님처럼 신뢰를 얻는 방법에 대하여 말씀해 주십시오, 신이님.
지금 우리 진이님 질문은 우리가 간단해요, 해결하기가. 이타심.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풍선을 여러분 숫자만큼 만들어. 그래 각자 자기 이름을 써. 그래 이 풍선을 여기다 집어 던져놔. 그래가지고 우리가 거기서 자기 이름을 찾아라. 자기 이름이 쓰인 풍선을 찾아라. 그러면 아수라장이 돼버려. 제일 먼저 찾아오는 사람한테 일억을 준다. 이러면 난리가 나. 아, 그러겠어, 안 그러겠어? 그 풍선 삼백 개, 오백 개를 다 뒤져야 짙게 나와. 그러겠죠? 그럴 때 시간이, 자기 걸 찾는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걸려요. 맞잖아? 그런데 남을 먼저 생각해버리면 금방 찾아. 자기가 잡은 풍선의 주인을 각자 돌려줘 버려요. 아, 그래, 그래. 남을 먼저 생각해 주는 거야. 아, 내가 보니까, 아, 여기 가수 아무개 거네. 그러면 가져버려. 근데 누가 허경영 저기 있네? 금방 들고 와. 서로 남의 거를 찾아주다 보면은 금방 풍선의 주인이 다 갈라져 버려. 그런데 이거를 이기심으로 자기 것만 찾아서 일억을 벌겠다? <laughs> 아, 이 생각해봐요. 그러면 아수라장이 돼버려. 풍선을 서로 풍선을 뒤지는데 몇백 개를 뒤져서 지 거 찾아내려고 해봐.
되겠어요? 이게 지금 세상이야. 이게 아수라장이 돼 있는 거야. 질서가 없어, 질서가. 맞죠? 그런데 각자 찾은 거를 그 사람한테 갖다 줘라 하면 직계 금방 돌아와. 어떤 사람이 내 거 찾아가 허경영 씨 여기 있네요 이렇게 주는 거야. 맞아, 맞아. 금방 찾을 것을. 그렇게 이게 자본주의야. 자본주의가 이런 경쟁을 시킨다 이 말이야. 알았죠? 그 자본주의의 질서를 잘 알면은, 아, 남의 걸 도와주면은 내 거는 지절로 오는구나. 이게 자연의 법칙이야. 이 실험을, 이 실험을 하버드 대학에서 했어, 직접. 세 시간 걸릴 걸 십 분 만에 다 찾아. 다 각자 걸 찾는 거야. 근데 각자 찾아라. 먼저 찾은 사람 점수를 준다. 난리 나버려, 이게. 풍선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막 풍선이 <laughs> 벨 피고 터지고 엉망진창이야. 그 몇백 명이 뛰어들어가서 풍선 지 걸 찾으니 그게 뭐가 되노? 이게 자본주의야. 이기주의란 말이야. 이기주의는 이렇게 혼란스러워져. 알았죠? 남 생각을 먼저 해. 내가 이 풍선을 찾으면 아무 당신 빨리 가서 일 등 해. 이거 줘야 돼. 알았지? 그럼 저쪽에서 찾아. 아, 허경영 씨 여기서 주잖아. 이렇게 서로 상대 거를 찾아주다 보면 풍선 찾으러 다닐 이유가 없어. 그냥 한 개씩만 잡으면 금방 다 주인 줘버려. 맞나 맞나? 이해가죠 내 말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야. 이기심으로 살면은 괴로워, 고통스러워. 그러나 이타심으로 살면은 스트레스가 우선 없어. 남이 잘 돼야 되니까. 맞아 맞아. 어, 내가 뭐 손해를 봐도 아우 난 이타심이야. 남이 내 돈 가져와서 뭐 잘 먹고 살면 다행이지 뭐 이렇게 하면은 안 죽는데, 이거 내 거를 저놈의 새끼가 가져와서 내가 아까워 죽어. 오지는 않는 돈인데 괴로워하는 거야. 그럼 괴로워하면 돈이 알아서 오나? 더 안 와요. 내 건강만 나빠져. 그래가 인생을 종치는 거예요. 죄만 짓는 거야, 입으로. 맞죠? 이를 부드부드 갈면서 죄를 짓는 거야. 이거 얼마나 어리석어요. 그래서 아, 남을 먼저 생각해. 스트레스 없어. 과장님이 막 나를 불러놓고 욕을 하고 막 꾸짖을 하네. 과장님 입장에서 생각해버려. <laughs> 맞아 맞아. 아, 과장님이 나 같은 놈을 데리고 있으려니 얼마나 괴로울까 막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지가 뭔데 내보다 회사 먼저 났다 왔다고 말이야. 나를 과장이라고 나를 무시했니 뭐 이리 가서 소주 마시면 지 몸 버려. 맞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만 있으면 모든 고통은 일시에 없어져.
알았죠? 그러면서 사람이 따라다녀. 그 사람한테만. 그래야 내 지지자가 몇십 년 전부터 자꾸 자꾸 생긴 거지. 내가 가면은 사람이 따라다녀. 맨날 나한테 와. 이게 모이다가 이게 안방이 되고 안방이 이렇게 강의장이 된 거야. 어. 처음에는 뭐 한 열두 제자 정도 따라다녔는데 나중에는 제자가 막 몇십 명, 몇백 명, 몇천 명이 돼버린 거야, 제자가. 급속도로 늘어났어. 알겠죠? 그거는 사람을 흩트는 사람과 모으는 사람 두 종류가 있어. 흩트는 사람은 이타주의자야. 사, 이기주의자, 이기주의자. 모으는 사람은 그 사람 속에 이기주의가 아니라 이타주의가 있는 거야. 항상 남을 먼저 생각해. 아니, 나는 설날 선물이 온 것도 남한테 다 갖다 줘. <laughs> 무슨지 알죠? 어, 사람들한테 선물도 줘야 되는데, 어, 선물을 남이 나한테 준 선물까지도 돌려줘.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선물을 해요. 알겠지? 그래서 우리 진희님이 말씀하는 거는 우리가 그렇게 낙원에 살기 위해서는 이타심으로 살면은 질서가 조용하게 아름답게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이해가죠? 뭐 이거 그래서 어, 음, 그걸 우리는 저렇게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clears throat> 군자는 태의불교라. 군자는 태의불교라. 군자, 훌륭한 사람은 강직하고 태평스럽지만 교만해 보이지는, 교만하지는 않다 이 말이야. 말은 없고 과묵하고 강직해 보이는데 그게 교만한 모습 같아 보여. 잘못 보면. 맞아, 맞아. 그 교수님들 보면 교만해 보이는 것 같아. 그런데 실제는 교만하지가 않아. 알았지? 군자는 이 태의불교가 군자는 꼭 묵직하고 강직하고 엄한 것 같지만은 실제는 교만한 게 아니야. 겸손해. 알았죠? 그러니까 이걸 우리는 이런 사람을 교만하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알았지? 예. 진짜 교만한 사람은 뭐요?
친이 불화야. 굉장히 빨리 친해져. 착 달라붙어. 살살살살살. 그러면 내 호줌이 돈 나가는 거야. <laughs> 아주 이 태의불교와 반대야. 아주 이런 사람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야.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아주 금방 친해져. 친해지는데 화합을 안 하고, 아, 아무개 그 사람, 어? 이쪽 사람 편을 안 들고 저쪽 편을 들고 있어. 이렇게 파당을 지어요. 친절하게 와서 뭐라고 하는지 알아? 어머, 신인보다는 이쪽 사람이 더 좋아. 그 신인 문제가 있어. 막 이러는 거야. 그러면 친절하니까 그거 자빠져 넘어가요. 그래가지고 <laughs> 파당이 생겨. 하늘궁 안에 파가 생기는 거야. 그 어떤 사람이 만든다고 이런 사람이 만드나? 태의불교는 안 그런 짓 안 해. 이런 사람이 친이불교가, 친이불화가 그런 사람이 되는 거야. 불화라는 건 화합을 하지 못하게 해버려. 파벌이 생기는 거야, 안에서. 어머, 저 목사님은 뭐 바람이 났대요. 뭐 거짓말로. 그래, 안 그래? 교회 내에서 아주 치명적인 거짓말을 해. 이래가지고 그 사람이 솔깃하니까 그거 듣느라고 친해지는 거야. 한참 듣다 보니까 이게 거짓말인데 <laughs> 친절에 넘어가는 거야. 이 사람들은 친절해 보이질 않아. 그냥 담담한 걸 태라고 그래. 태평성대 담담해. 그 이런, 이런 사람들은 또 교만한 사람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런 사람은 변절이 안 잦아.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정몽주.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있든 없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가실 줄이 있으랴. 내 죽더라도 나는 당신 안 따라간다. 내가 섬기던 임금을 배신 못하겠다. 그래 안 그래? 정몽주 그렇게 죽었지? 죽음을 자기가 미리 노래를 불러. 제일 처음에 뭐요? 차신 사료 사료 일백 번 갱사료. 한 번도 안 하면 그래. <laughs> 이 차자니까 이 몸이 차신 이 몸. 이 몸이 죽고 죽고 일백 번 차신 사료 사료 일백 번 갱사료. 백골 위진토 혼백 위야무. 백골이 진토되어 흙이 되더라도 혼백이 있든 없든 혼백 위야무. 어? 향주 일편단심 영유계리하여 임금 한 임금을 향한 마음이 영원히 가실 줄이 있으랴. 이게 한문으로 내가 많이 써줬지? 어, 시간 없어서 쓸 수가 없어. 그, 그 요런, 요런 사람을 조심해야 돼. 알겠죠? 어, 그래요. 어. 재밌죠? 네. 깨가 쏟아지죠? 네. <laughs>